와, 이게 뭐야? 누나, 설마 내한테 이상한 거 보낸 거 아니야? 이거 쓰레기 아니야? <laughs> 에이, 설마 그러겠니? 뭐야? 이게 뭐야 이거? 이걸 보내면 안 되지. 이거 뭐하고 이거? 이거 뭐 야구 뭐다? 이거 쓰라고? 이게 쓰라고? 에이, 에이, 설마 누나 이건 아니지. 이거 뭐니? 이거 올려야 되니까. 행인들 hi, 멋지다 야부합니다. 자, 택배 개봉기가 도대체 뭐 하는지 모르겠어요. 저번에도 하고 오늘도 합니다. 예, 이 택배 개봉기가 오만에 어떤 분이 보내줘줬나? 우리 매니저 눈꽃 누나가 택배가 왔습니다. 저도 이 택배가 뭔지 저도 궁금하는데 한번 뜯어보겠습니다. 제가 역대 택배 중에 제일 큰 택배입니다. 좀 약간 무게는 있어요. 네, 무게는 있죠. 이거는 썸네일 갈 거예요. 그래서 택배는 진짜 한번 뜯어보겠습니다. 이게 뭘까? 사람들도 다 야부야 전투식당이나 혹은 취두부나 이상한 거 아니나 그러는데 이상한 건 설마 아니겠죠. 그때 어떤 분이 저한테 두리안을 선물해줬는데 진짜 그게 궁금하네요. <laughs> 한번 뜯어볼게요. 자, 칼도 찾아볼게요. 칼이 어디 있을까요? 칼이 여기 있네요. 뜯어보겠습니다. 하, 떨립니다. 이게 경기도까지 왔어요. 예. 여러분들 근데 늦었지만 설 잘 보내시기 바랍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아, 궁금하다. 야, 딱 궁금해지네. 우리 눈꽃 누나가 택배 야무지게 보내놨네요.
와, 이게 뭐야? 누나, 설마 내한테 이상한 거 보낸 거 아니야? 이거 쓰레기 아니야? <laughs> 에이, 설마 그러겠니? 뭐야? 이게 뭐야 이거? 이걸 보내면 안 되지. 이거 뭐하고 이거? 이거 뭐 야구 뭐다? 이거 쓰라고? 이게 쓰라고? 에이, 에이, 설마 누나 이건 아니지. 이거 뭐니? 어머 깜짝이야 씨. 이야. <laughs> 깜짝이야. 이건 누구 닮았니? 야부 닮았나? 오그도 크고 딱 몸매가 야부네. 어. 니는 여기 나지안치고. 이야, 또 도라에몽. 야, 친구야, 떠나보내야겠다. 도라에몽까지. 야, 도라에몽이 마이크 쥐고 있네. 이야, 이거 뭐야? 빵? 호빵? 과자 안 보냈다면 호빵을 보냈네. 이야, 호빵. 가족들이랑 먹을게요. 잘 먹겠습니다. 내 혼자 먹는 것보다 가족들이랑 먹는 게. 자, 호빵. 호빵 4개네 또. 그거다, 지금. 아, 진짜? 이야, 호빵이 4개. 야쿠르트. 야, 야쿠르트. 날짜는 많아요. 누나 여인. 그거 먹어. 이거는 또 뭐야? 이건 뭐야? 이거는 뭐예요? 와, 포장을 진짜. 아니, 이 누나는 직접 만났는데 말투는 진짜 하는 행동은 딱 남자 같은 성격인데, 하, 진짜 포장 하나는 진짜 여성스럽다. 맞다. 여자는 맞지. 어. 상남자지. 아니야, 상남자는 아니야. 남자야. 여러분들 상남자 아니에요. 남자예요. 아, 말투가 남자예요. 예. 키도 크시고 남자예요. 비니가 인정한다고. 자, 비니가 비니에 연관된 거야? 이거는 이거 액자 같은데? 야부 소송 아니겠니? 야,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오, 고양이!
이야, 고양이가 했다고? 이거 양이 아니야? 양이보다는 고양이? 이야, 나는 이거 물고기인 줄 알았어. 고양이구나. 이야, 고양이 지기네. 이걸 어떻게 해야 되니? 이걸 나는 걸어놔고 싶은데 걸어도 되나? 이거 편지인데? 이거는 내가 방송 끝나고 읽어드리겠습니다. 자, 제가 읽어볼게요. 누나 왜 어디 도망가노? 도망가지 마. 수갑 채우고 해야 되겠다. 야무야, 안녕. 눈눈 꼬라지야 누나하고 해. 처음에 무슨 말 할지 해야 될지 모르겠네. 본지는 오래된 것 같지만 원래 먹을 거야 조금만 보냈어. 요새 정신이 없다 보니 마음이 들었으면 좋겠다. 아참 좋은 하루 보내고 새해 복 많이 받기 바래. 먹을 거는 새해 복 선물은 많이 못 챙겨서 미안하고 앞으로 건강하게 바래. 늘 좋은 일만 가득하기 바랄게. 모아도 적을 게 없어서 아무튼 맛있게 먹고 잘 먹어. 누나 왜 이렇게 마지막 편지 같니? 잘 썼네요. 이거 누나 집에 있는 수첩을 뜯은 것 같은데? 누나 이거 왠지 수첩 이거 누나 이걸 누가 합니다. 집에 먹을 거 없거든. 이야, 죽인다. 방송이랑 올린다. 감성 죽인다. 와, 엄청 이쁘다. 고양이. 양이 엄마가 삼색인데, 아, 양이 아빠가 삼색인데. 한다 삐딱하지 않지? 어, 됐다. 이제 안 삐딱하네. 아까 삐딱했더니. 자, 얘 잡아. 어, 근데 왜 지 같지? 기가 지 같노? 누나 지 아니지? 응. 이거 뗄까? 여러분, 힘이 좀 있어서 그래. 이야, 지긴다.
풍선한 풍선 별풍선 하고. 이야.